요즘 일기예보를 보면 주중에 4, 5일은 비가 내릴 것 같습니다. 비 오는 날 어울릴 만한 장소와 음식을 생각해서 촬영 준비를 합니다. 하지만 촬영 당일 집에서 나오는데 일기예보도 바뀌고 하늘이 너무 맑아서 장소 변경을 하고 한참을 가고 있는데 갑자기 하늘이 흐려졌어요. 어릴 때 양말 신고 슬리퍼 신는 아저씨들 보면 기겁을 했었는데 언제부턴가 젊은 사람들도 많이 신더라고요. 저는 발에 땀이 많이 나서. 서울의 신사동이 두 개인 줄 알았는데 세 개네요. 여기는 은평구 신사동입니다.
분명 비가 오지 않는다고 했는데 하늘이 갑자기 흐려졌는데요. 오늘 가는 곳은 컨디션이 조금 좋을 때 가서 이것저것 많이 주문해서 먹으려고 했었는데 오늘은 이것저것 주문만 하고 <laughs> 적당히 먹고 포장을 해오겠습니다. 지금 가는 곳이 양장피를 검색하다가 나온 곳인데 양장피 가격도 괜찮고 양도 많고 근데 또 탕수육이 괜찮아. 옛날 탕수육은 보여드리기 위해서도 어쩔 수 없이 주문을 하고 가게 이름이 옛날 짜장이니까 짜장도 주문을 해야죠.
지하철역에서 멀지 않다 보니 빨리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쟁반짜장이랑 탕수육하고 양장피 그렇게 주세요. 아니요. 먹다가 남으면 제가 알아서 싸갈게요. <laughs> 사장님, 저만 이렇게 찍어도 될까요? 말투가 있어요. 머리를 잘라야 되는데 미용실 원장님께서 휴가를 가서 안 오세요.
메뉴판이고요. 요리들 가격이 저렴합니다.
고량주는 없어요? 네, 큰 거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빨뚜를 마실까 했다가 고량주 마셔본 지도 오래돼서 고량주를 주문했습니다.
아이고, 맛있겠다.
양장피 때문에 이곳을 선택했지만 탕수육 사진을 본 이상 주문을 하지 않을 수가 없더라고요. 큼지막한 채소들이 들어간 소스가 부어져서 나옵니다. 오랜만에 부먹이네요.
케찹 탕수육. 근데 요즘 보니까 오이를 싫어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이 계시더라고요. 전 오이 좋은데. 짜잔.
오이소박이도 맛있고 오이 무침도 맛있고 오이 맛있는데.
먹어본 사람들은 다 아는 맛, 새콤하고 달달하니 맛있습니다. 살짝 익은 당근과 오이의 식감도 좋습니다. 튀김옷은 적당히 바삭하고 뜨겁습니다.
뜨거워. 여럿이 와서 요리를 종류별로 다 주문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깐풍육도 맛있다고 하던데.
깐풍육을 주문할지 말지 집에 갈 때까지 고민했다고 합니다. 맛도 좋고 양도 많아서 두 명이 술안주로 먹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말랑말랑하면서 쫄깃한 식감이 참 좋습니다.
탕수육으로 배 채우면 안 되는데 양장피도 먹어야 되고 짜장면도 먹어야 되고. 오이랑 당근은 식감이 조금 살아있는데 양파는 좀 많이 익어서 그럴 땐 생양파를 넣어.
지난 탕수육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생양파는 잘 안 먹는데 탕수육 소스에 찍어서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이거 너무 맛있다. 원래 음식이 다 나오면 깔끔한 음식으로 썸네일을 찍고 먹으려고 했는데 대충 합치면 되죠. 맛있어서 못 기다리겠어. 쟤.
음식 나오는 시간이 빠른 편은 아니라 손님이 많을 때는 오래 기다리실 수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썸네일은 포기하고 그냥 먹습니다.
뜨거워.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정말 오랜만에 보는 양장피인데요. 양장피도 양이 꽤 많습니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사장님 이거 다 넣어요?
매우니까.
조금씩 넣어봐요?
다 넣을까 했다가 조금 남겼습니다.
감사합니다.
쟁반짜장을 마지막으로 다 나왔습니다. 비닐장갑 있냐고 여쭤볼까 했다가 그냥 숟가락으로 비볐습니다.
짜장면. 아, 짜장면도 양이 많다.
오징어와 칵테일 새우가 들어있고 크고 흐물흐물한 양파를 보니 예전에 먹었던 옛날 짜장 생각이 납니다.
짜장면 다 먹고 반반씩만 포장하는 걸로. 짜장. 면발이 얇아요, 얇아.
입에 한가득 넣으려고 했는데 뜨거워요.
생각했던 맛이랑 딱 그 비슷한 맛. 생각했던 맛 나레이션.
비주얼도 그렇고 살짝 달달한 게 예전에 먹던 옛날 짜장이랑 맛이 비슷합니다. 일반적인 쟁반짜장과는 맛이 조금 달랐습니다.
제 양장피를 먹어본 게 10년이 넘었는데 그 친한 형 밑에서 일을 할 때 그때 중국 음식을 굉장히 많이 먹었거든요. 술 먹고 맨날 해장하느라고 쿠폰을 30장인가 모아가지고 그때 양장피를, 그러니까 십몇 년 전에 <laughs>
쿠폰으로 한번 먹어봤었죠. 예전엔 쿠폰 모으는 재미도 쏠쏠했었는데 대충 비볐더니 바닥에 깔린 양장피는 비벼지지 않아서 뭉쳐버렸습니다.
당면인가 이게? 짠.
그리고 양장피의 뜻을 몰랐는데 전분으로 만든 피 두 장을 겹쳐 만든 피를 뜻하기도 하고 양장피와 채소, 해산물 등을 소스와 같이 비벼 먹는 중국 음식 이름이라고 합니다. 소스가 조금 맵기는 했는데 코가 뻥 뚫릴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이 정도 양에 17,000원이면은 먹어야 돼. 짠.
요즘 치킨도 2만 원이 넘는데
면 불어요, 면 불어.
요즘도 가끔 왜 그릇을 들고 먹냐고 물어보는 분들이 계신데 그릇 안 들고 먹으면 제 정수리만 보셔야 돼요. 상차림만 보면 무슨 생일이네요, 생일.
솔직히 저는 양장피를 많이 먹어보지도 못했고 이거 어떻게 맛을 어떻게 설명해 드려야 돼요? 양장피는 그냥 맛있는 맛으로 합시다.
그리고 양장피 맛입니다.
맛있는 맛. 어릴 때는 탕수육도 되게 비싼 음식이었고 양장피 같은 경우에는 더 고급 음식이라 진짜 어릴 때 양장피를 먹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고급 음식이었어요. 짠. 맛있어.
양장피 이야기를 많이 했지만 탕수육이 더 맛있어요.
짠.
거의 다 먹고 나서 생각이 났는데요. 짬뽕 국물 조금 부탁드린다는 걸 까먹었어요. 맛만 볼까 했었는데.
대림시장도 가려고 했었거든요. 떡볶이가 되게 맛있어 보이는 집이 있는데 거기는 술을 안 팔아. 다 먹고 구경 가자. 짠.
그 면 강화제 같은 건 안 쓰시나 봐요. 맛있어요.
면소다 약간 넣어요.
여기 누가 사진 찍어 놓은 거 보니까 면 색깔이 여기는 그냥 하얘요, 그냥. 사장님은 그러면 그 얼마나 하신 거세요?
여기서요.
여기 말고 그냥 그 중국 음식을.
전체로 하면은 60년 다 돼가고 17살 때부터 중국집 들어왔어요.
저희 어머니랑 연세가 비슷하신, 저희 어머니는 이제 49년생이시거든요.
49년생 소띠.
네. 네. 어르신들하고 딱 대화를 하다 보면은 딱 몇 년생 그러면 띠가 나와. <laughs> 그래도 아직 기운이 좋으시네요. 이거 힘드시잖아요. 이 웍 돌리고 그러면 힘드시잖아요.
힘들어도 놀면 뭐예요.
저 아까 사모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이 사장님이 이거 찍는 건 되게 싫어한다고. <laughs> 끝나기는 6시 끝나시는데 언제 여세요?
오픈은 11시. 재료 떨어지면 또 끝나고.
오랜만에 사장님과 정말 길게 대화를 나눴습니다.
짜장면도 진짜 옛날에 먹던 딱 그 맛이에요. 여기 그 감자 들어가면 딱 완전 옛날 짜장.
그렇지, 그렇지. 다 그래, 사람. 드셔본 사람은 짜장면이 일품이다고 맛있다고 막. 기분은 좋죠. 피로가 막 풀려. 아니, 또 짜증이 나, 손이 많이 <laughs>
사장님께서 은근 재밌으셨어요.
난 적당히 장사를 하고 싶은데 손님이 많이 오면 짜증이 나지.
아, 속으로 겉으로는.
이후로도 한참을 더 대화를 나눴습니다.
이제 말 그만 걸어. 사장님 피곤하셔. 술 아깝다. 이제.
대충 비닐에 가져가라고 했는데 포장해 주셨습니다.
잘 먹고 갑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제 앞에 있는 로또 판매점은 로또 3등 전문 <laughs> 당첨점.
꼭 큰 것만 되세요. 예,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저기 1등 당첨점.
그래도 오랜만에 4등이네요.
네.
시장을 가려고 하는데 술 기운도 갑자기 오르고 느낌이 좋지 않았어요. 비가 갑자기 쏟아지더라고요. 집에 갔습니다. 라이브 방송에서 후원해주신 최실버마우스님, 사이먼님, 새초로미님, 플레이메카님, 주님, 아리동님, 오렌지키스님, 악마님, 아에이오 우잉님, 용마이님, 쪼제쪼제님, 아비어슬라이님, 밤비님, 존킴님, 금지호겸님, 미정김님, 어쩌다님, 기분상해죄님, 선뽀님, 그대님, 투네이션에서 쉐빈용79님, 조영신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